어제 맞나? 어제는 그 미국에서 경찰관 여러 명이 흑인을 체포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경찰관이 체포를 제압을 하는데 너무 세게 해서 이렇게 무릎으로 목을 이렇게 졸랐는가 봐요. 이렇게 저항이 심했는지 무릎으로 이렇게 목을 졸고 계속 이렇게 있는데 그 흑인은 숨 좀 쉬게 해달라고 이러다 죽겠어요 막 이렇게 하고 시민들은 보면서 이렇게 아니 저러지 말라고 너무 심하다고 그렇게 항의하는데 그 망보던 옆에 있는 경찰관들은 시민들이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게 저지하고 그 경찰관은 계속 목을 조르면서 이제 제압을 했는데 너무 오래 한 거예요, 세상에. 너무 오래 해가지고 죽은 거예요, 흑인이. 이렇게 앰뷸런스에 타가지고 결국은 숨지고 말았는데요. 그게 또 옆에서 시민 중에 한 명이 그걸 또 이제 촬영을 다 했어요. 촬영을 해서 본인의 SNS에 다 올린 거야. 그래 난리가 난 거죠, 이제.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그 트럼프 대통령은 맨날 이제 그 백인 우월주의라고 해야 되나? 백인 우월, 흑인 좀 차별하는 그런 정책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흑백 차별이 좀 있었는데, 그러니 흑인들은 말도 못하고 늘 불만에 쌓여있다가 이제 이걸로 인해서 농성이 이제 뭐 이렇게 좀 강한 농성이 펼쳐지고 그래요. 옛날에 이제 우리 흑인들한테 이제 미국이 힘들 때 우리 LA의 폭동이 이렇게 있었을 때 <laughs> 우리 한국인들도 괜한 동양인들이 피해를 <laughs> 받아가지고 한국인들 그때 코리아타운 굉장히 이렇게 총 들고 막 이렇게 망보고 총 들고 싸우고 막 이랬다니까요. 근데 이제 참 이것은 미국이란 사회는 참 이 발전된 사회인 것 같으면서도 아직도 인권이 이렇게 백인 흑인 차별이 아직도 심하고, 우리 영화 같은 데서 한 번씩 보잖아요. 흑인들은 죄가 없어도 이유 없이 검거 그냥. <laughs> 지나가다가 신분증 내가 뒤로 해서 손 제압하고 뭐 이렇게 이유 없이 체포하는 듯한 이런 그런 것이 아직도 남아 있어서 흑인들이 굉장히 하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보면서 야, 참 대통령이 참 중요하구나. 전 진짜 국가 지도자라는 분이, 국가 지도자가 좀 평화주의자고 또 이렇게 다 같이 함께 잘 살자, 다 같이 행복하자 이런 말과 행동을 보이면 좋겠는데, 이 트럼프는 처음에 이제 그 선거운동 할 때부터 이제 백인 우월주의, 그러니까 40대, 50대, 60대 이런 백인 위주의 그런 발언들을 많이 했고, 또 미국 우월주의, 미국이 최고다, 이제. 보호무역주의를 외치면서 세계에 있는 공장들이 다 미국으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이렇게 하고, 좀 이기적이랄까? 좀 그랬었어요. 결국은 이제 트럼프가 되면서 국제 관계가 굉장히 많이 흐트러졌는데요. 국제 협약들을 많이 탈퇴했어. 이번에 <laughs> 어제는 WHO 맞나? WHO를 탈퇴하겠다고. 국제보건기구잖아요. 이번에 이제 그 팬데믹 현상도, 팬데믹이라고 이제 발표한 것도 이제 WHO인데, 그 WHO를 탈퇴하겠다라는 이유가 중국을 너무, 중국 편을 많이 들어줬다. <laughs> 라고 이제 이건 우한 폐렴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대응이 중국 편지를 너무 많이 봐줬다. <laughs> 그러면서 얼마 전에 뭐 안 하겠다 하더니 진짜 어제 정말 이제 그 WTO를 거기에서 탈퇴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탈퇴가 WTO만 탈퇴한 게 아니에요. 2015년도가 16년도에 이렇게 그 16년도인가? 그때 유네스코도 탈퇴했어요. <laughs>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유네스코, 우리는 뭐 해인사가, 통도사가 뭐 이런저런 유네스코에 들어가고 불국사나 뭐 이렇게 유네스코에 다 지정이 되고 막 그런 거 엄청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유네스코 뭐 엄청 뿌듯하잖아, 지정됐으면. 그런데 미국은 <laughs> 유네스코 몇 년 됐어. 유네스코에서 탈퇴해버렸다니까요. <laughs> 트럼프가 되면서. 그리고 또 탈퇴한 게 파리협약, 기후협약을 탈퇴해버렸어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겠다라는 파리 기후협약이거든요. 사실 이산화탄소를 세계에서 제일 많이 배출하는 나라는 미국이에요. 우리나라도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소비재를 많이 쓰는 나라들은 이산화탄소, 탄소 배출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세계에서 제일 많이 소비하는 나라거든요. 이렇게 공산품뿐만 아니라 뭐 이제 음악이나 미술 이런 것들도 다 미국에서 제일 많이 소비하는데요. 옷이나 이런 것들도 자동차 이런 것들도 전 유럽에서 자동차 1년 판매량보다 미국 한 나라가 자동차 사는 것이 훨씬 더 많아요. 보면. 훨씬 더까지는 아니라도 조금 더 많아요. 그러니까 전 유럽도 이게 유럽이 많잖아, 크잖아. <laughs> 그런데 미국이 더 소비가 더 많다니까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 미국의 자동차를 몇 대 수출하냐, 뭘 얼마큼 수출하냐, 이게 사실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엄청나게 많은 양을 소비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을 소비하니까 당연히 탄소 배출량이 굉장히 높죠. 그러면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지 이제 본인들이 이제 선진국이니까 본인들이 이제 자기 살 깎더라도 좀 줄여야지 되는데 트럼프는 이제 자기 우리 희생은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 우리 희생할 수 없다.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 뭐 더 지금도 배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배불러 있는데 우리 국민들 더 잘 살려야 된다. 이제 우리나라 우리 미국이 더 잘 살아야 된다라고 해서 파리 협약까지 탈퇴해 버렸잖아요. 탈퇴한 게 많다 하더라고. 그래서 국제기구들에서는 미국만 보면 벌벌 떨고 있대. 왜냐하면 그 파리 협약이라든지 뭐 WTO라든지 그 WTO도 지금 탈퇴하겠다라고 그러는데 국제무역기구에 <laughs> WTO 뭐 옛날 우리 우루과이 라운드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우루과이 라운드 해가지고 WTO가 잘 출범된 거거든. 근데 그것도 탈퇴하겠대. 국제무역기구. <laughs> 국제무역기구는 뭐예요? 이렇게 공평한, 우리가 무역을 할 때 관세를 줄이고 공평한 경쟁, 뭐 이렇게 공정한 무역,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국제무역기구에서 추구하는 거거든요. 거기를 탈퇴하겠다라는 것은 나 혼자만 잘 살겠다라는 거거든요. 관세 마음대로 때리고, 뭐 마음대로 보험무역 마음대로 하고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탈퇴하는 이유도 가관이야. WTO 너희들이 지금까지 중국을 많이 우대해줬다. 그래서 중국이 이만큼 성장했다. 사실 중국을 키워준 건 미국이 키워줬지. 대한민국이 중국을 키워줬어요? 일본이 키워준 것도 아니거든. 중국을 키운 건 미국이 지들이 키워놓고는 <laughs> 자기들이 키워놓고는 WTO가 키워줬다, 뭐 WHO가 봐줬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온갖 국제기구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유엔까지 탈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설마 그러진 않겠죠? 유엔의 많은 기구들이 있는데 거의 그 엄청나게 많은 기구들을 트럼프 정부에서 많이 탈퇴를 했어요. 지금 말한 몇 개도 중요한 기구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면 지금은 또 이제 게다가 미중 갈등이 이제 심화되고 있는데 홍콩까지 이제 중국은 이제 보안법을 들이댔죠. 중국이 보안법을 들이대면 이제 그게 실행이 되면 홍콩은 국제무역이나 국제금융허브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중국의 지방의 한 도시, 뭐 선전이나 상하이나 천진이나 뭐 이런 것처럼 지방의 하나의 도시로 전락해버리기가 쉽거든요.
홍콩 사람들이 이제 이민 홍콩 탈출 난리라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영국에서 발표하기를 시민권을 주겠다. 홍콩 사람들에게 시민권을 주겠다라고. 아니, 이미 홍콩은 뭐 이렇게 97년까지 100여 년 동안, 150년 동안 영국이 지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97년 이후에 계속 시민권, 영국에서 이제 그 시민권이 이렇게 해줬는데 그걸 이제 갱신을 하고 갱신을 하고 갱신 비용이 또 들잖아. 그래서 계속 갱신해온 사람들은 아직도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그 갱신 굳이 뭐 굳이 갱신해야 되냐 하는 이런 사람들은 아직 없고 그냥 자연 소멸되고 그랬는데, 그게 아직 수십만 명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였어요. 아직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영국은 영국 시민권을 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영국 그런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또 가만 보면 아무래도 부유층이기가 쉽겠죠. 기존의 홍콩인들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재산이 있는 이런 사람들은 영국으로 이민 얼마든지 와라 <laughs> 이렇게 받겠다라는 적극적인 제스처까지 취하고 그래요. 이제 이렇게 홍콩에 부여된 특별지위도 이제 저절로 뭐 이렇게 해지가 될 거고요. 그런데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그 힘을 가진 자는 너그러워야 되는데, 힘을 가진 자가, 그러니까 이제 욕심 많은 자가 더 욕심을 차리면 이게 이제 불협화음이 생기고, 형제들도 똑같잖아요. 부자인 장남이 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는 다 이제 가난하거나 보통인데, 장남이 더 자기 부자면서 더 부자를 챙기려 <laughs> 나 돈 없다면서 더 하면 미움받고 왕따 당하잖아요. 지금 이 트럼프는 몇 년 동안 스스로 왕따하는, 자기 왕따를 자기가 시킨, <laughs> 미국이 미국을 왕따시켜 왔어요, 보면. 그래서 참 국제관계라는 것과 이제 이렇게 사람들의 개인적인 관계도 다 똑같구나. 이제 넓은 마음을 써야 되는데, 또 절에 다니는 사람들은 절에 다니면 불교 교리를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해요. 기도를 하루에 몇 시간 하는 것도 중요하죠. 또 봉사를 절에서 몇 시간을 봉사를 하는 것도 참 중요하겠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성격을 바꾸는 게 더 중요하죠. 그죠? 나를 알아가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불교 교리를 사성제 팔정도를 달달 외우고 팔만대장경의 경의 이름들을 달달 외우고 금강경을 앞으로 외우고 뒤로 외우면 뭐해. 맨날 짜증내고 화내고 지밖에 모르고 아만 독선에 가득하면, 그러면 오히려 불법을 훼방하는 거나 똑같아. 불법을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지밖에 모른다면 뭐 절에 다녀봐야 별 소용없네. 이럴 때잖아요, 이게.
그런 금강경을 다 외우지 못해도, 법문을 다 알아듣지 못해도, 이렇게 보현보살님의 원력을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의 깨달음과 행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화를 내지 않고 따뜻한 마음, 넓은 마음, 상대가 화낸다 하더라도 같이 화낼 게 아니라 아유 얼마나 아프면 저러겠노 이러면서 이제 연민의 마음을 갖는, 또 이렇게 그렇게 해서 내 마음을 개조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니 내 마음을 개조를 잘 안 하고 외우는 거에만 급급하고 이렇게 독송하고 절하고 이런 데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가 하는 짓하고 다른 똑같지 뭐. 보면 이렇게 미국은 충분히 그럴 수가 있거든요. 미국이 욕먹는 거는 부자이면서도 자기 것만 챙겨서 욕먹는 게 아니에요. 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미국은 국제기구나 어디에다가 이렇게 또 어려운 나라 제3세계에다 많은 원조를 해줘도 괜찮아요. 지금 미국이 행하는 정책을 보면 알잖아요. 이 코로나 때문에 엄청 힘든데 돈을 무한대로 찍어서 계속 돈을 뿌리고 있어요. 위험한 국채도 사, 또 국민들 이렇게 퇴직이 아니고 실업급여 엄청나게 지급을 해, SOC 사업을 엄청나게 해야 돼, 직원 본인들 달러 찍어서 다 본인들 국민들한테 뿌리는 거는 굉장히 이렇게 엄청나게 뿌리면서 세계를 향해서는 안 쓰는 거예요. 그 달러는 미국 돈인 것 같지만 미국 돈이 아니라 세계 돈이잖아. 세계 돈. 달러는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금융 공부를 조금만 하면 이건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전 세계가 다 달러를 쓰잖아요. 이제 아랍 지역에 가서 기름을 살라서 달러로 결제를 하고, 우리가 지금 이제 환전해 가면 우리 원화를 가지고 해외 가지 않잖아. 달러 가지고 해외 가잖아. 우리만 그런가? 다른 나라 모든 나라도 다 가면 해외 가면 다 달러 가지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달러는 미국 돈이긴 하지만 세계적인 돈이고, 그 달러를 찍을 수 있는 거는 또 미국 연방은행에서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WTO 이렇게 이런 데 탈퇴하고 WHO 이런 데 탈퇴하고 유네스코 이런 데 탈퇴하면 그런 국제기구는 회비로서 이제 운영하는데 <laughs> 회비가 있어야지 운영이 되는데 회비를 제일 많이 내는 미국이 탈퇴해버리면 이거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예. 그 사이에 이제 중국은 덩치가 커져가지고요. 예, 국제 기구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G2, 뭐 미국 다음으로 덩치가 커버려서 거기서 내는 회비도 만만치 않아. WHO 회장이 왜 그 중국 눈치를 슬슬 보고 중국을 이렇게 하겠어요? 엄청난 후원금을 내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보면. 게다가 또 중국은 1대1로 하면서 뭐 이렇게 중앙아시아다, 아시아다, 아시안 국가다, 아프리카 국가다, 뭐 이 도로 건설해주고 뭐 이렇게 기반 시설 SOC 사업을 다 해주고 다 해줘요. 물론 이제 본인들의 자본 이렇게 <laughs> 빚 대출해가지고 다 하지만 남미 지역까지 다 한다니까. 그 남미 지역이 중국하고도 친하다니까요. <laughs> 유럽도 이제 영국 말고는 다 중국하고도 친해요. 아시아도 중국하고도 친하고 인도는 중국하고 별로 안 친하죠. 인도는 옛날부터 중국하고 사이가 안 좋았으니까. 그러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트럼프가 저렇게 그렇지 않아도 이제 뭐 계속 진행된 상황이죠. 이제 미국은 점점 이렇게 그 넘볼 수 없는 나라, 저 상류층의 나라가 되면서 저렇게 제3세계를 돌보는 것을 그 러시아 이후 러시아하고 이제 이렇게 담판을 벌인 이후로는 별로 신경을 안 썼거든요. 냉전의 시대라는 게 장점도 있었고 단점도 있었죠. 미소 양대 해가지고 냉전, 소련 내 소련 연합, 미국을 비롯한 미국의 이제 사람들, 국가들 이렇게 했는데 미국은 미국을 자기 자유주의를 표방하는 그런 국가들에 대해 엄청난 지원을 우리나라만큼 우리나라도 지원했을 뿐 아니라 전 세계를 다 지원해줬어. 그러니까 이제 이쪽 자유세계의 그 대장이었다고 할 수가 있죠. 소련은 그쪽 세계, 공산세계의 이제 대장이었고. 그런데 90년도, 91년도, 90년 이때 이제 해체됐잖아요. 이렇게 냉전이 해소가 되면서 고르바초프가 쫄쫄 하더니 소비에트 연방이 딱 해체가 됐어요. 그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뭐 이러면서 이제 다 갈라지고 막 그랬습니다. 그때 러시아는 완전히 망했어요. 그때 완전히 망해가지고 그 90년도 바로 이전만 해도 미국하고 이 어깨를 나란히 하는 러시아였는데, 물론 경제력은 아니었지만 군사력으로 어깨를 나란히 했는데, 그 소련이 경제를 탁 여는 순간 그냥 뻥 하고 터진 거예요. <laughs> 뻥 하고 터져가지고 공중분해 돼가지고 완전히 뭐 이렇게 골로 갔어요. 골로 갔어. 그래서 뭐 옐친이 나오고 뭐 했는데 그때도 계속 허덕이고 허덕이고 하다가 지금 있는 푸틴 대통령이 이제 러시아를 살렸죠. 이제 이만큼 되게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이제 90년 이후로 지금까지 30년 가까이 미국이 독주했어요. 2000년대 중반까지, 2010년도까지 독주했고요. 2010년이 넘어서면서부터 이제 중국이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미국을 위협할 정도의 지금이 됐죠, 이제. 그런데 가만 보면 세계 국제 정세의 흐름들을 보면 모든 것은 무상해요. 항상 1등 없고요. 항상 꼴찌가 없어요. 영국이 뭐 이렇게 해가 지지 않는 나라는 200년 동안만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지 2000년 동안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아니었던 거예요. 보면. 그리고 오랫동안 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포르투갈, 스페인이 대항해 시대를 열면서 세계의 어떤 그 뭐랄까 이렇게 제국주의 이런 것들을 제국주의 시대를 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걸 받은 나라가 네덜란드가 받았던가 그래요? 네덜란드? 네덜란드도 한 100년 동안 그 조그마한 나라가 100년 동안 세계 최강의 나라에서 동인도 회사를 세우면서 이렇게 그 바닷길을 완전 장악을 했어요, 네덜란드가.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들이 우리나라까지 와가지고 표류하고 막 이랬었잖아요, 보면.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영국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영국이 산업혁명을 통해서 한 200년 가까이? 그러다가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영국이 힘 빠지고, 그때부터 이제 올라온 것이 미국이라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걸 보면, 미국도 이제 한 100년 동안, 이렇게 100년 동안 이 어려운 <laughs> 급변하는 시대에 100년 동안 독주했으면 많이 한 거예요. 그리고 더 독주할 것 같으면 자비로워야 돼, 좀. 맏형만큼 많이 풀고, 옛날에 영국이 무슨 뭐 이렇게 기축통화를 갖고 있었겠어요. 네덜란드가 기축통화를 갖고 있었겠어요. 근데 지금 이제 미국은 달러라는 굉장히 엄청난 큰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핵폭탄보다도 대단해. 돈이잖아. 그러면 그거를 적절하게 잘 풀어서 이렇게 하면 훌륭한 존경받는 미국인들이 될 텐데, 지금 뭐 이렇게 코로나도 제일 많이 걸린 사람들이 미국이고 제일 많이 죽은 사람도 미국인데다가 지금 또 흑인 이렇게 이제 사망하게 하는 그걸 보고 트럼프 대통령은 반성은 안 하고 사과를 해야 되거든요. 대통령이 우리 공권력이 너무 이렇게 강한 진압을 해서 이렇게 됐다 하면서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습니다. 죄송합니다라고 이렇게 해야지 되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래야지 <laughs> 되는데 그게 아니고 강경 진압해라. 그래서 지금 농성하는 사람 강경 진압하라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이 잘못했다는 생각이 하나도 없고 흑인들 니들 잘못이다. 경찰들은 잘했다라고 이렇게 손들어준 거예요. 경찰들. 네. 그러니 이제 농성은 더 많아질 수밖에요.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미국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게 중요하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강대 국가의 관계를 이렇게 보면서 예나 지금이나 이제 마음을 크게 쓰는 사람들은 존경을 받고 따르는 사람이 많고 지밖에 모르는 사람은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절에 이렇게 다니시는데 부처님의 법문을 잘 익혀서 이게 사실 답이 없어요. 저도 늘 고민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자비행을 실천하는 것이냐 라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그걸 머리하고 내 말과 행동하고 또 따로따로 움직이더라고요. 이렇게. 자비희사를 늘 실천해야지, 팔정도 육바라밀을 해야지라고 하는데 또 실제로 이제 말과 행동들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는 것이 내 불법을 행하는 거지? 이렇게 자꾸 고민하면 정말 잘 안 돼, 이렇게. 답이 없어. 그러나 그 답을 찾아가는 것이 불법의 가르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지금은 못하지만, 지금 넓은 마음을 못 쓰지만 넓은 마음을 쓰려고 하고, 화가 자꾸 나는 걸 화를 참지 못하지만 참으려고 자꾸 그러고, 이렇게 남을 스승으로 여겨야 되지만 그게 안 되는 것들을 스승으로 여기려고 자꾸 노력하고, 자꾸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념이라고 해서 자꾸 순간순간에 이렇게 응용을 해야 돼. 순간순간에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겠죠. 머릿속만 맴돌면 안 되고 실제 생활 속에 적용을 늘 해야지. 이게 진짜 참 불자죠. 우리 스님들이 그게 안 되니까 욕을 많이 얻어먹잖아. 그 스님 하면 무조건 자비로운 줄 알았더니 막상 가서 스님하고 대화해 보니까 꽉 막혔어. 열린 생각을 가진 스님이 별로 없어. 저를 비롯해서 <laughs> 꽉 막혔어요. 그리고 버럭 화를 제일 많이 내 스님들이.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들은 화를 내면 심각한 상황에 이르게 되잖아. 보면 같이 싸우게 되니까. 근데 스님들은 화를 내면 받아줘요, 여러분들이. <laughs> 여러분들이 받아줘. 그래서 스님 화 내도 괜찮은 것처럼 돼버려서 스님들은 화를 잘 내는 스님이 많아요, 보면. 무슨 독재자처럼 군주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네. 하여간에 저는 그래요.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출가자라 하더라도 출가자니까 더 부처님의 가르침 자비행을 또 남이 공덕을 짓게 하고 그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이렇게 그런 마음을 더 잘 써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똑같아요. 제가 이렇게 스님이면 화도 내지 않고요. 자비롭고요. 이렇게 이제 넉넉하고 살찐 거 말고 <laughs> 그래야 된다고 저도 똑같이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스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문제. 자, 여러분들도 모두 다 훌륭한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